대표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아이진 한번 볼게요. 아이진. 자, 자, 이 종목을 제가 분석하기에 앞서 그 종목 추천하는 걸 아니면 다시 한번 네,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종목을 갖고 계신 분이라든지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혹시 기술적으로 지지라든지 저항은 놓치는 부분이 없나 이렇게 체크 포인트로만 봤으면 좋겠습니다. 즉 참고사항 한번 보시고요. 네, 종목 추천 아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얘기하는 건 그냥 지극히 어, 정말 지금 황철중 대표의 그냥 생각일 뿐이고, 예, 절대적으로 지표는 삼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예, 일단 내일, 다음에서 아이진이라는 종목 한번 쳐봤어요. 이렇게 예, 쳐보면 아이진 바이오 신약, 백신 개발 바이오 벤처기업, 안과질환 유전자, 단백질 발굴 기술 뭐 이렇게 나옵니다. 어쨌든 예, 바이오 쪽에 있는 회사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그 다음에 현재 만 이천칠백 원 정도 주가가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최근에 뉴스가 있는지 한번 봐볼게요. 뉴스가 어떤 이야기가 나와가는지. 예, 이월 십, 이월 이십사일이니까 한 일, 이 주 전에, 예, 이렇게 이월달 초반부터 이렇게, 예, 뭔가 이야기 나옵니다. 그죠? 작년 영업손실 백삼십 적자고 적자 대비가 적자가 사십육 좀 더 커졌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대상포진 예방 백신 공동개발 양해각서 체결 이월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월달 초반부터, 어, 어떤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 이렇게 뉴스를 보게 되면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십삼 시간 전에 예, 뭐 치료제에서 개발 뭐 나옵니다. 쭉 이렇게 나오고 쭉 나오죠. 그러니까 이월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뭔 소식이 조금 들리는 것 같은데 이때 보면, 에, 실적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에, 제가 아이진을 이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을 한번, 에, 주가라고 하는 것은 어차피 꿈을 먹고 성장을 하고 미래가치, 현재보다 미래가치에 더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에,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으로 한번 어떤 일이 있는지 한번 유추해 보자는 거죠. 그리고 그게 에, 맞았다고 하면 당연히 그거에 대한 대가가 돌아올 것이고, 틀렸다 그러면 그만큼 대가를 지불하는 게 또 어떻게 보면 매매겠죠. 자, 한번 볼게요. 아이진을. 에, 보면 왼쪽 위에 있는 차트가 월봉이에요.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가 주봉이고요. 그 다음에 아래가 일봉입니다. 자, 보시면, 에, 월봉을 한번 제가 이렇게 당겨 볼게요. 이천십삼 년부터 데이터 값이 나오셨죠? 에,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위에 있는 이 차트가, 에, 주봉이죠. 이천십칠 년서부터 데이터 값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한 요쯤 되는 거죠. 에, 여기 이천십칠 년이니까 요 부분이 이 부분이겠죠. 이렇게, 그죠? 예, 같은 부분을 표시하겠죠. 그러면 주봉에 봤을 때는 여기가 안 보이는 거죠. 여기가. 그래서 이천십삼 년의 데이터 값이 여기는 안 보이는 거니까. 둘 비교를 해서, 비교를 해서 현재 흐름이라든지 그 전에, 예, 차트가 제공하는 범위를 좀 확대시켜 버리면 그 주가가 가지고 있는 파동의 범위를 어느 정도 더 잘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런 면에서 보면, 예, 여기가, 아, 만 육천구백 원, 여기는 일봉인데 만 육천구백 원이면 한 이쯤 되는 거죠. 여기. 거기가, 에, 작년 십이월 정도 돼요. 그죠? 그럼 십이월이면 한 이쯤 되는 거죠. 이렇게. 여기겠죠? 여기, 여기, 여기. 그러면 조금 더 얘를 당기면, 음, 여기다 조금 높은 자리, 여기죠, 여기. 요게 이천이십 년 칠월, 거기가 여기가 될 거예요. 여기. 어디냐면, 예, 여기가 주봉에서 여기가 일봉에서 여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일봉에서 여기가 주봉에서 여기가 될 거고요. 그죠? 그러면, 에, 요 부분 있죠? 예, 요 부분, 요 부분이 바로 여기랑 여기가 되겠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겠죠. 자, 그러면, 어, 기점을 한번 잡아본다면, 에, 언제냐면 이천십팔 년서부터 월봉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도르려고 했던 모습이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돈다, 이렇게 도르려고 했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주가가 자연스럽게 내려오던 흐름을 바꿔놓기 시작한 지점이 바로 여기죠. 에, 날짜를 보게 되면 여기가 도는 자리가 어디냐면 보니까 이천이십 년 오월쯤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봉상 그 자리를 조금 이렇게 좀 당겨 볼게요. 제가 이렇게 오월쯤 이렇게요. 이렇게 당기다 보면 에, 흐름에, 흐름에, 흐름을 바꿔놓은 그 자리가 아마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 빨간 선의 추세선이 이거랑 똑같을 거예요. 이렇게 월봉상, 그죠? 그래서 여기가 오월 달부터 넘기기 시작하면서 여기를, 여기를 안 깨려고 하죠. 이렇게 여기를, 그죠? 근데 거기를 보니까 만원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만원선. 그게 주봉으로 가게 되면 당연히 이 선이 될 것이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저 위에서 그림을 그리게 되면 이 선이 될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면 같은 자리가, 같은 자리가, 에, 일봉에서의 일봉, 여기 일 번이 주봉에서의 여기 이 번 자리가 될 것이고, 그 이 번이 월봉으로 가면 삼 번 자리가 되겠죠. 그러면 지금 현재 상태를 표현하자면은 이렇게 되겠죠. 어떻게? 이렇게 박스 안에서 이렇게 논다고 보면 되겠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예. 이렇게, 그죠? 그러면 월봉과, 월봉과 주봉과 일봉을 동시에 보게 되면 저 안에 있는 거죠. 그러면, 예, 아이진이라고 하는 회사는 어쨌거나 지금 여기를 지키는 모습이 굉장히 강하죠. 여-, 여기 만원대를 지키는 모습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럼 어쨌든 이쪽을 벗어나게 되면 얘 놀았던 애들이 다 매물벽으로 작용하겠죠. 올라오게 되면. 그러니까 이 만원 부근 여기는 깨지 않았으면 좋겠죠. 그러니까 갖고 계신 분이라든지 이 종목 관심 있다면 여기는 지켜주면 좋겠죠. 여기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이 선을. 자, 그 동선이 삼 번, 여기 십이 번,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되겠죠. 주봉에서 보면. 자, 그러면 관심 있는 분들은 만원이라는 자리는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위쪽을 한번 볼게요. 위쪽은 어떻게 열리나. 에, 전고점이었던 그 만 칠천사백 원 이 자리가 하나가 나타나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럼 여전히 지금 보시면, 예, 주봉만 봐도, 주봉만 봐도 얘가 교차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이렇게 교차가 있음을 알 수 있죠. 이렇게 여기가 만 사천, 아, 만 사천칠백 원, 아, 만 사천, 아, 아, 만 칠천사백 원대가 교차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위쪽에서는, 위쪽에서는 당연히 만, 에, 만 칠천사백 원대를 넘어가서 이런 모습이 나와야 된다는 것이고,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월봉도 이렇게 나가야 되지만 해체하는 거죠. 그럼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렇게 박스권에 가둬 있는 거죠. 이렇게. 예. 그런데 한번 볼게요. 지금 제가 보려고 하는 모습은 뭐냐면, 체크하고 싶은 모습은 뭐냐면, 여기도 거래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흐름을 바꿔놨어요. 그러면서 이 자리, 이제 흐름을 바꾼 자리부터 시작했던 자리를 안 깨지 않으려고 그래요. 자, 그런데 여기도 보면, 여기도 보면 거래가 좀 줄다가 다시 한번 올리면서 거래가 좀 늘죠. 그러면서 또 거래가 줄었다가 또 다시 한번 이렇게 늘죠. 근데 지금 어때요? 계속 거래가 줄어나가고 있죠. 네, 거래가 줄어나가고 있는데 한 가지 포인트를 보게 되면, 네, 여기서, 네, 포인트를 보게 되면 약간은 이렇게 고가가 낮아지면서 지금 이제 현재 서서히 머리를 들으려고 해요. 이렇게. 이렇게 고가가 낮아지면서 머리를 슬슬 들으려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를 이렇게 슬슬 머리를 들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들으려고 해요. 그 다음에 얘는 올려놓고 뭔가가 자꾸 이렇게 지지하려고 해요. 근데 여기서 황 대표가 하나, 에, 말씀드려볼게요. 뭐냐면, 에, 뭐냐면, 음, 요거 기업 분석을 잠깐 한번 봐볼게요. 이게 아이진인데요. 제 기업 분석에서. 뭐가 보게 되면 최근에 이렇게 보면, 에, 잘 아시겠지만 부채와 자본을 합친 게, 여기 합친 게, 요거 합친 게 둘이 합치면 요게 자산이 나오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부채 플러스 자본이죠. 요거 합치면, 그죠? 요게. 그래서 부채가 늘어나면, 부채가 늘어나면 자본도 늘어나요. 대, 에, 자산이 늘어나요. 대신 예, 부채가 늘어나면 자본의 거꾸로 확률이 높겠죠. 이렇게. 근데 자본이, 부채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빚에 가까운데 어떻게 보면 신용의 또 척도가 될 수 있죠. 근데 빚이 있다는 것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 근데 최근에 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얘는 부채가 좀 늘어나는 경향이 있죠. 그거에 따라서 자산도 좀 늘어납니다. 이렇게, 그죠? 여기가 늘어나면서 늘어나지만 반대로 보면 어때요? 자본은 줄죠. 그럼 뭔가가 조금 빚이 늘어난다는 생각이 들죠. 빚이 늘어나는 생각. 저는 이걸 보면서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니까 지극히 황 대표의 생각에 제, 제가 기업가치 분석하고 뭐, 그 뭐라 그럴까, 회계사나 뭐, 잘은 모르지만, 그동안에 저는 어째 주식을 하는 사람이니까, 황 대표가 한 삼십 년간 주가를 쳐다보면, 저런 면에서 보게 되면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 부분이 빚이 늘어난다는 것은 기업을 어떤 발전시키기 위해서 더 좋은 투자자든지 알앤디든지 이런 거 할 수 있잖아요. 물론 그거를 재무제표를 따져보면 있을 거예요. 근데 에, 저는 여기 변곡을 줬던 요 시점, 요 시점에서 보게 되면, 요 시점에서 보게 되면 여기를 지킨다는 것은 그런 내용을 가지고 이 회사는 분명히 만 원이라고 하는 기준을 두고 누군가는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이 기업을 핸들하고 싶은 사람이, 소위 말해서 여기서 투자자가 누군가가 이 회사를 좋게 생각한다면 그런 면을 투자자의 개념, 투자의 개념으로다가 저기 빚이 늘어난다고 생각하고 뭐 기계를 설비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얘가 이쪽으로 여기를 이기지 못하고 만 원이 붕괴돼서 이렇게 논다는 것은 어, 뭔가가 그런 시도가 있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거다, 이렇게 판단이 들 수 있다고 봐요. 따라서 아이진은 지금부터, 지금부터 황 대표 생각 그렇습니다. 지금부터 종목 추천하는 건 아닙니다. 참고해서 보시라는 거죠. 이렇게 수렴의 끝자락에 지금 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아이진은 무엇인가 여기서 거래가 좀 터져주고 이런 모습이 나온다면 상승의 시도가 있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지금 임박해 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 이렇게 보면 아이진은 이렇게 뭔가가 이렇게 수렴에 임박해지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서 머리를 살짝 들어가고 있다는 거거든요. 에, 그런 면에서 보면 아이진은 조금 관심 있게 봐야 될 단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종목이 나타나면 만 원이라고 하는 기준이 뚜렷하잖아요, 여기가. 근데 지금 만 이천육백오십 원이잖아요. 이런 건 슬슬슬 접근을 해봐요. 예, 접근을 해봅니다. 그러다가 여기가 이제 뚜렷하게 거래가 터지면서 이렇게 머리가 들기 시작하면 웬만하면 만 칠천 원 일단 고가를 갈 것이고, 그 다음에 흐름에 더 강하다면 여기 얼마냐면 이 지점이 만 칠천 원, 팔천 원 되겠죠. 아, 이만 오천 원, 이만 칠천 원 정도 되겠죠. 여기가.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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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저항했던 거래가 많았던 지점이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실패했다. 내가 이걸 갖고 실패했다 그래도 예, 손절은 되게 짧아지죠. 저는 이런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 모양새를. 자, 이런 측면에서 최근에 이제 황 대표가 얘기했던 것이 바로 예, 어제인가요? 이 손오공도 그런 측면으로 얘기를 드렸죠. 예, 이게 이제 완구 만들고 그런 회사잖아요. 앞으로 뭐 이제 요즘에 출산율 떨어지고 막 이런 건데, 뭐 그거에 맞고 다른 쪽으로 사업을 다각화시킬 수 있는 거죠. 그런 거에 대한 희망적인 상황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예, 이렇게 오늘 조금 예, 많이 올라갔다 좀 빠지긴 하지만 이런 모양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도 이런 포커스를 얘기를 드린 거거든요. 이렇게 살짝 넘어가서 준비하는 단계에서 이렇게. 근데 보시면 거래가 없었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다 관심이 들어오니까 뭔가가 모색해 들어왔다가 이렇게, 그죠? 수렴하는 형태가 됐다 나가는 자리, 예, 이런 자리. 그 다음에 또 최근에 봤던 것 중에 아니면, 예, 애니능률도 한번 볼게요. 얘도 비슷한 영향이 있었고 제가 이것도 언급을 한 이유가 그런 거거든요. 이렇게 수렴을 한 지점에서부터 한번 보자. 그런데 예, 주기적으로 올랐다, 주기적으로 올랐다, 주기적으로 올랐다, 거래가 쭉 없었어요. 근데 머리를 들기 시작하면서 또 머리 들어놓고 이렇게 거래가 줄었다, 관심이 가지니까 확 들어올리거든요. 이렇게.
예. 그런 면에서 보면은 주가라고 하는 건 참 어떻게 보면 이 차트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면에서 또 매력이 있고 또 의미가 있어요. 유심히 보게 되면. 그래서 아이진이라고 하는 회사는 이 자리를 두고 만 원이라고 하는 자리를 두고 예, 유심 있게 봐야 될 단계가 온 게 아닌가 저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예, 관심 있거나 이 종을 관심 있거나 지켜보시는 입장에서는 이런 점 한번 참고하시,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